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무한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내게 나타나 주었으면 하고 바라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리 쉽게 당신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지 아니하십니다. 성경을 보아도 어느 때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이 능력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래서 병자를 낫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풍랑을 잔잔케 하고 때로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모든 병자들을 다 고쳐주신 것은 아닙니다. 어느 때는 병자들이 몰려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몰라라 하며 그들을 남겨둔 채 혼자 산속으로 들어가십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 되는 능력 표적을 보여달라고 사람들이 요구했을 때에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하며 화를 냈습니다. 더 결정적인 것은 헤롯이 그에게 능력을 보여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할 수도 있는데 이때 그분은 묵묵부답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며 어느 때는 이를 거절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그분의 능력을 사모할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그분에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이유가 그렇다면 어디에 있는 것일까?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주제입니다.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갑니다마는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그 능력을 아무 때나 마구 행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는 당신의 살아계심과 또 당신이 이 정도로 능력 있는 분이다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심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당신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능력 행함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대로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 세상이 이리 불공평할까? 공의가 세워지지 않을까? 이렇게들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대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하는 분인데 왜 이리 응답지를 않으실까 하면서 성경에서 배워 알게 된 하나님과 내 실제 삶 속에서의 하나님이 잘 연결되지 아니하는 것으로 인해서 고민합니다.
그러니 이리저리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셔야 하는데, 그래서 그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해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은 그리 잘 아니하신단 말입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증명해 보일 수 있었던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문 말씀대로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한다거나 또는 당신의 그 무한한 능력을 나타내 보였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그 무릎을 꿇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 모르는 무신론자들이나 불가지론자들의 입을 영원히 봉쇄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방법을 사용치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방법으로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표적과 능력을 생각할 때에 구약에서 엘리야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 유대 땅 갈멜산 위에서 수많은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야 한 사람과 우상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제관들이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메마른 돌산에 오릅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패역함에 노하셔서 삼 년간 비를 내리지 않고 있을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비 오지 않는 것과 그들의 비 오지 않는 것은 그 상황이 매우 다릅니다. 우리는 그래도 샘을 깊이 파면 그래도 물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곳은 정말로 비갈로 죽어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먼저 팔백오십 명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제관들이 비 오기를 기원합니다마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종국에는 자기들의 옷을 찢고 몸을 상하면서까지 기도합니다마는 하늘은 응답지 아니합니다. 드디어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제단의 나무 위에 번제물을 올려놓고는 제단 주위에 도랑에 그 귀한 물 열두 통을 붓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물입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 편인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조마조마했겠죠. 저 귀한 물을 저리 붓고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건 엘리야의 망신이 아니라 하나님 망신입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에 멀쩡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불태웁니다. 그리고는 잠시 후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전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제물을 태웠을 때에 노한 백성들이 팔백오십여 바알과 아세라 우상의 제관들을 모두 죽입니다.
능력과 기적으로 말하면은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멀건 대낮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러나 보십시오. 그 능력과 그 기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일시적으로는 감격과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제관들을 다 죽였습니다마는 그들의 심령 속에 줄기차게 불타오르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생기지를 않았습니다. 아주 짧은 이 종교적 열풍이 지나간 후에는 도리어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린 채 반역하는 그들 본래의 패역한 모습만이 계속되었습니다. 아합 왕 자신이 갈멜산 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능력을 분명히 목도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회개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도리어 이세벨과 함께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군사들을 풀어놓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능력을 행한 엘리야조차도 이 일을 통하여서는 전혀 영적인 힘을 얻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움을 느끼자 도망가는데, 그리고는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하나님, 이젠 됐으니 이제는 저를 죽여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진짜 능력이란 말입니까? 우리는 이 문제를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세 가지 시험에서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입니다. 따라서 이 시험은 또한 반드시 통과하여야만이 될 시험입니다. 그 첫 번째 시험이 돌로 떡을 만들라는 거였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천사들이 너를 받들어서 사뿐히 내려앉게 할 것이라는 유혹이었죠. 세 번째는 내게 경배해서 나와 손잡고 이 땅을 다스리자고 마귀가 말합니다. 세 가지 모두 다 예수님이 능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예수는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다 믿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으니까요. 그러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함으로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 얻게 하는 것이니 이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이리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이 요청을 거부하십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거죠. 모세의 때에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것을 그 시대 사람들이 모두 보았건만, 그리고 엘리야 시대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놀라운 그 이적을 그 시대 사람들이 모두 보았건만, 그것들과 그들의 믿음이 아무런 관련이 없었다는 것을 보신 겁니다. 아신 겁니다. 다시 말해 그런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능력은 참된 능력이 아닙니다. 참된 능력은 참된 믿음에서만 나오는데 보이는 능력을 추구하는 이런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니까 또한 참된 능력도 아니란 말입니다. 이런 능력 행함과 우리들 믿음의 진보가 아무런 관련이 없음을 신약에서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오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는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방금 말씀드렸던 구약시대의 능력과 이적의 대명사인 모세와 엘리야도 거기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경험한 이 세 제자들에게 남겨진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건 이후로 그들 속에 있던 의심과 미혹이 완전히 사라지고 온전한 믿음 속에 서게 되었던가요? 전혀 아닙니다. 가까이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주를 위하고 엘리야를 위하고 모세를 위하여 초막 셋을 짓겠다고 하는 자기도 모르는 헛소리였고, 멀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예수님을 부인하며 도망쳤던 배신이었습니다. 보이는 능력과 이적과 기적은 사람들을 순간적으로 하나님께로 향하게는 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믿음은 생겨나게 하지를 못합니다. 믿음이 생겨난다고 하면은 그것은 단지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정도의 믿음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그분의 뒤를 따라가고자 할 때의 온전한 믿음은 여기서는 생겨나지를 않습니다. 이에 대하여는 보이는 능력과 이적을 행하시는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 아닌 다른 면에서의 능력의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까라마조프가 형제들이라는 유명한 소설을 쓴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예프스키는 이 책에서 지금 언급한 예수님이 당하신 광야에서의 세 가지 시험을 주제로 다룹니다. 그러면서 이 책에서 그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이런 내용입니다. 만일에 예수님이 마귀의 이 요청을 수락하셨더라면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을 받았을 것이다. 마귀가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여러분, 왜냐하면 마귀는 자기의 말에 넘어가지 않는 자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만 사람들이란 어리석어서 마귀의 말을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때 마귀가 사람들을 자신의 뜻대로 믿게끔 하기 위한 방편으로 사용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보이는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는 미라클, 기적적인 요소와 미스터리, 신비적인 요소와 authority, 카리스마적인 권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광야 시험에서 이 세 가지 모두를 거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인공 이반 카라마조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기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잡아서는 안 돼. 그게 아니라 자유롭게 행하는 그 사람들의 그 마음에 참된 믿음을 쌓아가야 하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높은 언덕 위에서 예루살렘 성을 내려다보시며 한탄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아니, 예루살렘 성을 단 한마디로 풍지박살 내실 수 있는 예수님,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무조건 항복하게 하여 돌아오게 하실 수 있는 주님이 왜 그렇게 아니하시고 울면서까지 이들에게 애원하고 계실까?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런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니죠. 그런 능력이 있으시지만 이 능력을 사용치 않고 계신 겁니다. 따라서 이런 능력을 사용해서 이들을 복종시킨다고 하면은 그것은 틀린 방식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힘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을 얻으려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이나 로마의 무자비한 세상적 권력가들을 쓸어 없애버리는 대신 더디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내려오는 길, 사랑의 길, 섬김의 길, 죽음의 길을 택하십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안으로부터 정복해 들어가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분명히 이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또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는 가고 싶지 않은 길입니다. 또 이 방법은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한번 보이는 능력을 행하시면 그 효과가 금방 나타날 것인데 이것은 언제 그 효과가 나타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이 스스로 움직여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길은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이 길을 가십니다. 그래서 이 길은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악의 세력을 박살내는 대신에 택하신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강요하면서 이 땅의 사악한 자들을 쓸어버리는 대신에 택하신 방법입니다. 완전한 대통령을 내세워서 이 땅 위에 완전한 평화를 구현코자 하는 방법 대신에 택하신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이 땅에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외형적인 나라가 아니라 내면적인 나라이고 외적인 법칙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다스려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악이 존재하는 것을 보시면서도 그대로 놓아두십니다. 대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도움의 방식으로 서서히 당신의 진짜 능력을 불어넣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보이는 능력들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순종과 희생이라는 힘겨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진짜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와 같은 방법이 아닌 어떤 보이는 능력으로 사람들의 순종을 이끌어내려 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성경을 보면은 전혀 아닌 결론들이 도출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려왔을 때에는 천둥소리라고 깎아내립니다. 기이한 능력을 주님이 나타내시면은 저 속에 귀신이 있어 행하는 것이라고 오도합니다. 한 번은 어떤 소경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눈을 떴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믿고 싶지 않아서 그 부모와 나중에는 그 본인을 불러서까지 아니라는 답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내가 그때는 눈이 감겨져 있었으니까 그가 누구인지 모르겠으나 한 가지만은 분명하다. 그것은 내가 전에는 볼 수 없었는데 지금은 본다고 하는 사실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 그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퍼부으며 내쫓습니다. 그리고 기적 중에 기적인 죽은 나사로를 살려냈을 때에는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 하는 것에 몰두합니다.
그리고 보면 이적과 기적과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향한 확실한 적들은 능력과 이적과 기적을 볼수록 더욱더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일에 열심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능력이 과연 무엇입니까? 이런 사람들을 온유한 사람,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사랑의 사람으로 바꾸는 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저들이 저러다 하나님의 그 엄위하신 심판대 앞에 설 때는 큰일 나는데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갖고 다가갈 때에 그것이 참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에서 이 보이는 능력이 나타나야 그것이 또한 참 능력인 것입니다. 그때 이것은 미라클과 미스터리와 카리스마적 권위만 갖고 나타나는 마귀 사탄의 능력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능력은 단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행해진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사랑하심과 긍휼하심 때문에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말씀을 듣다가 끼니를 거른 사람들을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떨어져 애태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십니다. 문둥병자들이 찾아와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높여 청원할 때에 그들이 정말로 불쌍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서 그 컴패션의 마음 때문에 그들을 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회개하지 않는 마을에 벼락을 내릴 것을 청원하였을 때에 그들을 호되게 꾸짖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그들이 너무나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신가요? 아니지요. 능력이 있으시지만 그것은 참된 능력도 아니고 또한 이 보이는 능력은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니란 겁니다. 그리고 긍휼과 사랑의 마음, 컴패션의 마음이 없는 능력은 사단에게 속할 수 있는 능력임을 또한 경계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과 이 하늘이 다 없어지는 마지막 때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에 가장 큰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심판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라고만 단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다 손치더라도 예수를 믿는다는 그 내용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내용이 아니라 내 뜻대로 믿는 것이라면 우리도 이 엄청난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돌이킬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참된 능력인데 그것은 보이는 능력 행함으로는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먼저 순종과 희생으로 그들을 위한 사랑의 길을 갈 때에만 이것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만 바로 그것이 참된 능력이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보이는 능력을 접어둔 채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본문은 무엇이 참된 능력이라 하는 것을 여실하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길, 희생의 길, 사랑의 길, 참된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제 그분 삶의 최후의 관문인 십자가가 그분 앞에 놓여집니다. 보이는 능력을 행하기는 쉽지만 지금 이 길은 나의 희생이요, 나의 죽음이요, 나의 고통이기 때문에 가고 싶지 않은 길이요, 또한 가기 어려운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만이 길이기 때문에, 이 길 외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은 이 길을 갈 수 있는 힘, 능력을 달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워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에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무리들이 다가옵니다. 이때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라고 되어 있는데 베드로입니다. 그가 칼을 들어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 가운데 하나인 대제사장의 종을 칩니다. 그때 그 귀가 떨어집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종의 귀를 붙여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으로 행하는 자는 자신이 행한 그 잘못된 방법으로 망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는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무엇이 능력이겠느냐고 물어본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천사들이 나타나야 그것이 그분의 능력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대답이 달라집니다. 그 종에 떨어진 귀를 붙여준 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귀를 다시금 붙여준 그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 컴패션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고 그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보이는 능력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광야 시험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곳까지의 그분의 모든 공생애 삶 가운데 분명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이 보이는 능력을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한 번도 사용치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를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고 자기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자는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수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의 거짓 선지자의 비유에서 이것을 분명히 밝혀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단순히 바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능력이 임할 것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은 보이는 능력 이전에 보이지 않는 참된 능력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먼저 사랑과 용서와 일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것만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아니 예수님과 함께 우리 이 길을 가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또한 그 영광을 이 세상에 나타내 보이십시다. 하나님의 이 나라, 이 능력이 실제함을 믿고 바라보며 또한 믿음으로 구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속히 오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말씀 가운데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겠다고 하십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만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속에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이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오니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주님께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는 외형상 겉으로 이루어진 나라가 아닙니다. 내면에 이루어진 나라이고, 그리고 이것은 강제적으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께 순종하기 시작할 때 자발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주님, 이 나라 우리 가운데 허락하고 계시오니 우리가 이 나라를 진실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나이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우리 이 나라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